대구 팔공산에 있는 절 부인사로 함께 떠나 보실까요? 부인사는 고려 현종 때부터 문종 때까지 도감을 설치하고 고려 초조대장경을 판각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판각은 13세기 몽골의 침입으로 대부분 소실되었고요. 현존하는 1715판은 일본 교토 남선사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몽골 침입 이후 중건하였으나 임진왜란 때 다시 불탔다고 하네요. 현재 부인사는 1930년대 초 비구니 허상득 스님께서 원 위치에서 서북쪽으로 약 400m 거리에 있는 암자터에 중창한 것입니다. 그 이후에 1986년대에 성타 스님께서 주지로 부임하시면서 대웅전을 신축하셨습니다. 문화재로는 신라시대의 당간지주, 쌍탑, 석등 등이 있습니다. 1930년대에 중건된 선덕묘에서는요, 지금도 음력 3월 보름 동네 사람들과 스님들이 함께 선덕제를 지낸다고 합니다.